네.
네, 안녕하세요. 파창사의 장 대표입니다.
네, 파창사 정도입니다.
네, 대표님 여기 삼백구라는 숫자가 써 있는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?
네.
예,
저희가 진출입하기에 가장 좋은 출입구 앞입니다, 바로.
그쵸.
네.
암호명 같은 거죠.
네.
그래서 삼백구 앞에 차가 만약에 있으시다.
네.
그럼 이 근처에 대시는 게 가장 좋죠.
그쵸. 네.
지하 이 층이든 삼 층이든 사 층이든.
네.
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동을 하셔야 되는데 어디로 가는 게 가장 빠른가요?
네. 이동을 여기로 보시면은 요쪽에 비상용 엘리베이터가 있어요.
네. 네, 뒤쪽으로 이제 쭉 한번 돌아볼게요.
네, 한번 가보시죠.
이제 이쪽을 좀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은 딱 보시면은 여기에 삼백구 앞에, 삼백구 기둥 앞에 요 조그만 게 하나 있고, 저쪽에 보면은 뭔가 커요.
네. 네.
사람들은 항상 큰 거를 가고 싶어 해서 여기로 가겠죠, 그죠?
네, <laughs> 그쵸.
근데 일로 가는 순간 폭망이다.
네.
엘리베이터 때문에 아마 저를 욕할 거예요.
아마 이십육 층은 안 갈 거예요, 저쪽은.
네. 근데 이제 모르시니까 저를 무조건 누르시고 왜 이십육 층 안 가냐라고 할 텐데, 여기로 가시면은 두 번 갈아타야 되고 여기로 가시면은 한 번에 가실 수 있다.
음. 네. 네. 네.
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렇게 쭉 들어가시면은 삼백구 호에서 쭉 들어오시면 됩니다.
어우, 덥네요, 여기는.
삼백구 기둥에서.
스마이크 기둥에서 들어오시면.
그럼 또 여기서 또 이걸 타고 싶은 욕구가 또 생기겠죠, 그죠?
<laughs> 네.
그럼 보시면은 구 층, 십 층. 이 구 층을 기억하셔야 돼요.
네.
이 사당역, 신도림, 예, 강남, 예, 지하, 지하 일 층이 또 쇼핑몰인데, 이제 저희가 식사를 하고 싶거나 아니면 또 뭔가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.
<laughs> 네.
어떻게 해야 되죠?
네. 구 층 가시면 됩니다.
그쵸.
식당가로.
식당을 가면 식당에 문 닫았어요.
그러면 시켜야죠.
시켜야죠. 예, 시켜야 될 때는 이제 보통 지하 일 층에 와달라.
네. 네. 네.
그래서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셔서 여기 보시면은, 네, 이쪽 한번 보-, 볼게요. 이쪽 보시면 지하 일 층이 쇼핑몰하고 주차장, 여기서부터 시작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여기로 와달라고 하면 오겠죠? 근데 거기에 또 누가 있죠?
네. 관리실 직원이 계신가요?
이제 관리실 직원분이 또 이제 막죠.
네.
그러면은 포기하시면 안 되죠.
네.
저희는 배달의 민족이니까 지하 사 층에 삼백구 앞으로 와달라.
네. 네.
그래서 여기 내려오셔서 음식을 받아서 올라가시면은 불법이죠.
네.
그래도 배고파도 해야죠, 그죠?
<laughs> 먹어야죠. 예.
예. 뭐 윤 대표님 혹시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네, 네.
예, 없, 없으시면 계속 진행할까요?
아니, 지하 일 층에서 안 잡을 수도 있어요.
아, 지하 일 층에서 안 잡을 수도 있으니까 우선 시도해보시고,
아.
예.
예, 그리고 안전하게 갖고 지하 삼 층, 사 층으로.
네.
그래서 개인이 들고 가는 건 뭐라고 못해요. 근데 이제 배달원이 들고 가시는 거는 좀 위험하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고요.
네, 그쵸.
예, 보시면은 구 층에 식당가 있죠, 그죠? 하늘공원도 있고, 그다음에 지하 일 층에도 엔터식스랑 쇼핑몰 있어요.
네.
여기 음식점이 있더라고요.
네, 있어요.
그래서 식사를 하실 수 있고, 지하 일 층에서, 어, 지하철로 이동해서 저기 강변역으로 가는, 네, 그렇습니다.
바로 연결이 되죠.
그래서 이렇게 쭉 오셔서 여기 끝에 여기 뭔가 철문 있죠, 철문 이런 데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?
네.
네.
철문을 쭉 들어오시면은 화장실이다 하고 나가실 수 있는데 들어오셔야 돼요. 쭉 들어오셔서, 네.
네.
사실 좀 거꾸로 됐어요. 카메라맨이 앞으로 가야 되는데 저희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.
네.
네.
<laughs> 이 여자 화장실 맞은편.
이 초보. 예.
여자 화장실 맞은편.
예.
계단인가요, 여기?
아, 여기 계단이죠. 계단. 일 번 계단이라고 써있죠. 네.
네.
그래서 이쪽으로 다시 저희가 지금 뒤로 가고 있어서 그렇습니다.
아, 제 느낌 저기, 저, 저쪽 끝인가요?
저 끝입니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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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입니다.
아.
끝. 제가 그래서 아까 와본 건데. 네, 끝입니다. 끝. 네. 그래서 네, 여기도 화장실. 그리고
네.
아, 여기도 네, 저 저기네요.
저기 맞는 것 같은데? 네.
이렇게 이렇게 헷갈리시면 안 돼요.
<laughs> 네.
이게 이게 정상적인 프레임이에요.
네.
이렇게 <laughs> 그렇게 해야 저희가 안 헷갈리는데, 아, 건축 사무실이 지하에 있네요.
<laughs> 네. 아.
이런 데도 월세가 꽤 비쌀 텐데 있네요.
그러게요. 어.
네. 그래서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가십시오.
네.
천천히. 네. 여기서 요 요쪽 네. 어, 건축 파트.
여기.
아, 네.
네. 여기 계단이.
문이 여러 개가 있네요. 이거.
네.
네.
여기가 네.
아, 계단 겸 이제 엘리베이터.
계단이라고 써 있는데 네, 계단실도 가는 길 문이 있고요.
네, 여기가 엘리베이터잖아요.
거기에 비상용 엘리베이터가 있고.
그래서 저희가 지금 또 롯데마트도 한번 가야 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몇 층?
롯데마트가 몇 층인가요?
지하 일 층.
지하 일 층이요?
네, 일 층.
지하 이 층.
이 층이요?
어, 제 일 층은 그 지하철
네.
예, 연결된 거고 지하 이 층.
가는 길이네요. 예. 지하 이 층에 사람들 꽤 많은데 롯데마트에 뭐 추억 있으신가요?
음. 어, 엠티 갈 때 근처에 많이 들리죠, 마트들은.
아, 제 여자친구가 롯데마트였는데 네, 그만뒀죠. 지금 제 뭐, 예, 와이프가 됐는데 <laughs> 네.
<laughs> 사모님은?
네, 너무 아쉽습니다.
아.
어, 그 카메라맨이 지금 문이 닫혔어요.
아.
네.
가실 뻔했어.
네, 어, 롯데마트 딱 일, 이 층에 왔어요. 그래서 한번 나가보죠.
어디로 가야 되나요?
네.
여기 주차장 갈 거, 가는 길 같고 이쪽으로 해.
네, 네, 이쪽으로 한번 나가보시죠. 천천히 나가보겠습니다. 등을 보이면 안 됩니다, 카메라에. 네, 등을 보이면 안 됩니다.
옆으로 해, 옆으로 이렇게 가시죠.
네, 네, 네.
옆으로.
왜냐면 카메라맨도 지금 길을 모르시기 때문에 저희가.
네. 어, 같이 옆으로 가는 거 어떨까요?
아, 여기 있네요, 여기 있네요.
네.
네, 롯데마트라고 써있네요. 네. 롯, 롯데마트라고 써있네요. 네.
우체국 가는 데가 있어요.
네. 쭉 이렇게 가겠습니다. 롯데마트가 이쪽에 있네요.
네.
아, 여기가 또 주차장이 있네요.
네.
주차장이. 네, 주차장. 아, 이게 양쪽으로 들어와서 이쪽으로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네요. 그죠?
아, 그런 거 같네요.
네.
바로 앞에 있습니다.
네, 롯데마트가 저쪽에, 저 안쪽에 있죠.
네.
롯데마트 안쪽에서 이제 영상을 찍을 수 있을까요, 저희가? 원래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뭐 저희가 그렇게 유명인도 아니고.
네, 그쵸. 마트 안에 못 찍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. 네.
<laughs> 네.
제가 건물주라서 괜찮습니다.
아, 거, 아 건물주라서.
<laughs>
네. 비록 뭐 몇천 개 중에 한 개지만 그래도 또 네, 발언권이 있기 때문에 뭐 쟤네도 임대인이고 저희도 임대인이니까 네, 뭐. 아, 주차 정산은 여기서 하시면 되죠? 아, 여기 제가 한번 보고 가시죠.
네.
예. 주차 정산 여기서 하시면 되는데 저희 파창사나 저희 쪽 이용하시면 좀 더 싸게 그걸 뭐 드리죠.
그쵸.
그래서 미리 말씀하시면은 저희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또 이동하셔가지고 마스크를 써야죠. 조, 조심하세요 또.
네, 공연 공급
네.
차가 있으니까 조금 안전하게.
아, 지하에 이런 롯데마트가 있다. 이런 거 한번 살아보신 데 있, 있으세요? 이런 거?
아, 저는 없어요.
아, 저도 없는데 이런 데가 저기잖아요. 그 타워팰리스.
아, 그런가요?
네, 타워팰리스가 지하에 고급 매장이 있죠.
음, 음. 자, 이거 조금, 어, 시원하다.
네. 네, 이제 만약에 그 어떤 엠티를 오거나 아니면 또 여기서 뭐 연인들끼리 뭔가 식사를 한다 이럴 때 여기서 같이 장 보고 올라가시면 되잖아요.
네. 그쵸, 예. 먹을 거 좀 챙겨서 올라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래서 규모가 굉장히 커요. 좀 이따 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의 뭐 이 강변 쪽에서는 최대 규모가 아닐까.
네. 네.
그리고 아시다시피 강변 주변에 아파트가 많잖아요.
네.
이 주변에 거의 유일한 대형마트라서 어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.
음,
그래서 그런 거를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또 여기서 어 마치고 또 오실 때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가 또 댓글로 달아놓을 테니까는 언제든지 거기 클릭하셔서 블로그로 넘어가셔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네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